물만 마셔도 살찐다고요? 저도 그랬어요. 안녕하세요. 골든라이프 라디오입니다. 지난 시간에 혈당 스파이크 이야기했죠. 오늘은 그보다 더 무서운 게 있어요. 바로 인슐린 저항성이에요. 저 진짜 억울했거든요. 친구랑 식당 가서 똑같이 밥 한 공기 먹잖아요. 근데 친구는 날씬하고 저만 배가 볼록 나오는 거예요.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야, 너 혼자 더 먹는 거 아니야? 아니거든요. 진짜 똑같이 먹는데 저녁에 배고파서 라면 하나 끓여 먹으면요. 다음날 체중계 올라가면 1kg 찐 거예요. 친구는 아무렇지도 않던데 아, 나만 왜 이래. 정말 속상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제 몸이 문제였던 거예요. 인슐린 저항성. 쉽게 말하면 제 몸의 세포들이 당을 안 받으려고 문을 꽝 닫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먹은 게 전부 살로 가는 거죠. 그런데요, 석 달 만에 완전히 바뀌었어요. 지금은 친구랑 똑같이 먹어도 안 쪄요. 오히려 근육이 생겼어요. 스마트워치로 확인해보니까 제 몸의 대사가 완전히 달라진 게 보이더라고요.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서 한 분을 만났어요. 똑같은 고민하시더라고요. 제 방법을 알려드렸더니요. 석 달 만에 5kg 빠지고 근육도 생겼대요. 오늘은 인슐린 저항성을 완전히 극복하는 방법 모두 공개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뭐길래요? 이게 바로 물만 마셔도 살찌는 진짜 이유예요. 인슐린 저항성이 뭔지 쉽게 설명할게요. 인슐린은 열쇠예요. 세포의 문을 여는 열쇠예요. 밥을 먹으면 당이 혈액으로 들어가죠. 그러면 췌장에서 인슐린이 나와요. 인슐린이 세포 문을 열고 당을 집어넣는 거예요. 자, 에너지 받아라. 정상적인 사람은 이게 잘 돼요. 그런데 인슐린 저항성이 있으면요. 세포가 문을 안 열어요. 인슐린이 아무리 두드려도 싫어. 나가. 왜 이럴까요? 세포가 이미 당으로 가득 차 있거든요. 더 이상 받을 공간이 없는 거예요. 특히 근육 세포가 문제예요. 근육이 약하면 당을 저장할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당은 혈액에 둥둥 떠다니다가 결국 간으로 가서 지방으로 바뀌어요. 그게 바로 내장지방이 되는 거예요. 1화에서 소개한 스마트워치로 확인해보세요. 제 경우 밥 먹고 나서 심박수가 급등했어요. 몸이 당을 처리하느라 난리가 난 거죠. 그런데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는요. 같은 밥을 먹어도 심박수가 안정적이더라고요. 이게 바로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된 증거예요. 인슐린 저항성 자가진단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도 인슐린 저항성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써온 체크리스트 공개할게요. 첫 번째는 배둘레 확인이에요. 남자는 90cm 이상이면요. 여자는 85cm 이상이면 위험해요. 저는 100cm였어요. 지금은 88cm예요. 두 번째는 식후 피로감이에요. 밥 먹고 나서 엄청 졸리면 의심하세요. 혈당이 급등했다가 급락하는 증거예요. 저는 점심 먹으면 꼭 낮잠을 자야 했어요.
지금은 안 졸려요. 세 번째는 단 음식 갈망이에요. 단 걸 먹고 싶은 욕구가 강하면 인슐린 저항성이에요. 세포가 에너지를 못 받으니까 계속 배고픈 거예요. 저는 초콜릿 없이 못 살았어요. 지금은 안 땡겨요. 네 번째는 피부 변화예요. 목 뒤나 겨드랑이가 검게 변하면 요주의예요. 이걸 흑색극세포증이라고 해요. 인슐린이 너무 많이 나와서 피부 세포를 자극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체중 증가예요. 운동도 하고 식사도 줄이는데 살이 안 빠지면요. 인슐린 저항성 때문이에요. 저는 6개월 동안 5kg을 못 빼다가요. 근력운동 시작하고 3개월 만에 10kg 뺐어요. 여섯 번째는 잦은 배뇨예요. 화장실을 자주 가면 혈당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저는 밤에 서너 번 깼어요. 지금은 한 번도 안 깨요. 일곱 번째는 스마트워치 데이터예요. 1화에서 배운 대로 스마트워치를 확인하세요. 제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공복 심박수가 78에서 62로 감소했어요. 안정시 심박수 변동도 큰 변화에서 안정적으로 바뀌었고요. 수면 점수는 50점대에서 70점대로 올라갔어요. 이 세 가지가 개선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좋아진 거예요. 근육이 혈당을 잡는 과학이에요. 근육이 많으면 당뇨 안 걸려요. 왜 근육이 중요할까요? 근육은 당을 저장하는 창고예요. 당을 글리코겐이라는 형태로 저장해요. 근육이 많을수록 창고가 커요. 창고가 크면 당을 많이 저장할 수 있어요. 제가 5화와 6화에서 운동법을 알려드렸죠. 5화에서는 혈당 관리하는 걷기 운동법을 알려드렸고요. 6화에서는 인슐린 저항성 개선하는 근력 운동을 다뤘어요. 그때 왜 그렇게 강조했는지 아시겠죠? 근육에는 마법 같은 능력이 있어요. 먼저 근육은 운동 안 해도 당을 소모해요. 기초대사량이 높아지는 거예요. 저는 근육 3kg 늘리고 나서 하루에 소모하는 칼로리가 200kcal 늘었어요. 그 다음으로 근육은 인슐린 없이도 당을 흡수해요. 운동하면 근육이 직접 당을 잡아당겨요. 마지막으로 근육이 많으면 인슐린 감수성이 좋아져요. 적은 인슐린으로도 세포 문이 잘 열려요. 제 실제 경험을 말씀드리면요. 저는 팔 근육이 엄청 약했어요. 그래서 6화에서 소개한 푸시업을 시작했어요. 처음엔 무릎 대고 5개도 힘들었어요. 지금은 정자세로 20개씩 해요. 스마트워치로 확인했더니 팔 운동하는 날은 하루 종일 심박수가 안정적이더라고요. 하루 15분 근력운동 루틴이에요. 6화에서 배운 운동 매일 15분만 하세요. 6화를 다시 복습해 볼게요. 근력운동이 왜 필요한지 이제 아시겠죠? 제 실제 루틴을 말씀드릴게요. 6화 내용을 기반으로 만든 루틴이에요. 아침 6시 30분 기상하고 나서요. 먼저 스마트워치 확인해요. 수면 점수 체크하고 안정 심박수 확인해요. 첫 번째로 하체 운동을 5분 해요.
6화에서 배운 스쿼트를 20개 해요. 벽을 짚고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면 돼요. 그 다음 런지를 좌우 각 10개씩 해요. 한 발 앞으로 내밀고 무릎 굽혔다 펴는 거예요. 두 번째로 상체 운동을 5분 해요. 푸시업을 10개 해요. 무릎 대고 해도 괜찮아요. 벽 푸시업도 효과 좋아요. 덤벨 들기를 각 팔에 15개씩 해요. 페트병에 물 넣어서 해도 돼요. 세 번째로 코어 운동을 5분 해요. 플랭크를 30초 해요. 힘들면 무릎 대고 해도 돼요. bird dog을 좌우 각 10개씩 해요. 네 발 자세에서 팔, 다리 번갈아 들어 올리는 거예요. 중요한 팁을 말씀드릴게요. 호흡이 정말 중요해요. 힘줄 때 내쉬고 풀 때 들이쉬어요. 천천히 하셔야 해요. 빨리 하면 효과 없어요. 스마트워치로 심박수 확인하세요. 너무 높으면 쉬었다가 하는 게 좋아요. 6화에서 강조했던 것처럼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매일 조금씩 하는 게 중요해요. 1화부터 16화까지 통합하는 완벽한 당뇨 극복 루틴이에요. 이제 모든 걸 하나로 합쳐볼게요. 1화부터 16화까지 배운 모든 것을 통합하면요. 완벽한 당뇨 극복 루틴이 완성돼요. 아침 루틴부터 말씀드릴게요. 6시에 기상하고 나서 스마트워치 확인해요. 수면 점수는 70점 이상이 목표고요. 안정 심박수 개선도 확인해요. 6시 15분에는 물 한 잔 마시고 혈압 측정해요. 2화에서 배운 거예요. 6시 30분에는 15분 근력 운동을 해요. 6화에서 배운 거죠. 스쿼트, 푸시업, 플랭크 순서로요. 7시에 아침 식사를 해요. 15화 식사 순서대로요. 채소를 먼저 먹고요. 단백질을 다음에 먹고요. 밥은 마지막에 먹어요. 7시 30분에는 식후 15분 걷기를 해요. 5화에서 배운 거예요. 스마트워치로 걸음수 확인하고요. 심박수도 모니터링해요. 점심 루틴도 말씀드릴게요. 점심 10분 전에 식초 물을 마셔요. 점심 때는 식사 순서를 지켜요. 점심 후에는 5분 걸어요. 저녁 루틴도 말씀드릴게요. 저녁 6시에 가벼운 저녁을 먹어요. 저녁 8시에 산책을 30분 해요. 2화에서 배운 거예요. 저녁 9시에 스트레칭을 해요. 3화에서 배운 거죠. 저녁 10시에 취침해요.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모든 활동을 스마트워치로 기록하세요. 1화에서 배운 거예요. 걷기는 매일 하세요. 2화와 5화에서 배운 거예요. 근력운동은 주 5일 하세요. 6화에서 배운 거죠. 식사 순서는 매끼 지키세요. 15화에서 배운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서서히 개선돼요. 스마트워치로 확인하는 개선 신호예요. 1화에서 배운 스마트워치 이렇게 활용하세요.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스마트워치가 알려줘요. 첫 번째는 안정 심박수 감소예요. 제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시작할 때는 78이었어요. 한 달 후에는 72로 떨어졌고요. 석 달 후에는 62까지 내려갔어요. 10 이상 떨어지면 대사가 개선된 거예요.
두 번째는 심박수 변동성 증가예요. 1화에서 배웠죠. 심박수 변동성이 높을수록 건강해요. 제 경우는요, 시작할 때 20이었어요. 석 달 후에는 50까지 올라갔어요. 이게 높아지면 자율신경이 좋아진 거예요. 세 번째는 수면 점수 향상이에요. 3화에서 강조한 수면이 좋아져요. 제 경우는요, 시작할 때 53점이었어요. 석 달 후에는 75점까지 올라갔어요. 특히 깊은 수면 시간이 늘어났어요. 네 번째는 스트레스 지수 감소예요. 4화에서 배운 스트레스 관리가 개선돼요. 제 경우는요, 시작할 때 평균 70이었어요. 석 달 후에는 평균 40으로 떨어졌어요. 다섯 번째는 활동 칼로리 증가예요. 근육이 늘면 같은 운동에도 칼로리 소모가 많아요. 제 경우는요, 시작할 때 하루 1500칼로리였어요. 석 달 후에는 하루 1800칼로리로 늘었어요. 매일 스마트워치를 확인하면서 이 5가지 지표가 개선되는 걸 보세요. 그게 바로 여러분이 성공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식사와 운동 완벽 조합이에요. 15화 식사법과 5화, 6화 운동법을 합치면요, 마법이 일어나요. 식전 운동의 효과부터 말씀드릴게요. 15화에서 식전에 5분 걷는다고 했죠. 6화 근력 운동을 식전에 하면 효과가 배가 돼요. 왜냐하면요, 근육이 깨어나서 식사 후 당을 바로 흡수하거든요. 식후 운동의 효과도 말씀드릴게요. 5화에서 배운 식후 15분 걷기. 이건 혈당 스파이크를 바로 잡아줘요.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요, 식후 걷기 안 하면 혈당이 200이에요. 식후 걷기 하면 혈당이 140이에요. 완벽한 조합 루틴을 말씀드릴게요. 아침은 이렇게 해요. 식전에 근력 운동을 15분 해요. 6화에서 배운 거예요. 식사는 15화 순서대로 해요. 식후에 걷기를 15분 해요. 5화에서 배운 거죠. 점심은 이렇게 해요. 식전에 계단 오르기를 5분 해요. 식사는 15화 순서대로 해요. 식후에 걷기를 5분 해요. 저녁은 이렇게 해요. 식전에 스트레칭을 5분 해요. 식사는 15화 순서대로 하되 밥은 반 공기만 먹어요. 식후에 산책을 20분 해요. 2화에서 배운 거예요. 이렇게 하면요, 식사로 들어온 당을 운동으로 바로바로 소비하는 거예요. 췌장도 편하고 인슐린도 적게 나오고 지방도 안 쌓이고 삼박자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져요. 3개월 완벽 플랜이에요. 석 달만 해보세요. 인생이 바뀌어요. 제가 실제로 해서 성공한 석 달 플랜 공개할게요. 첫 달은 기초 다지기예요. 목표는 습관 만들기입니다. 1화에서 배운 스마트워치를 매일 착용하세요. 2화에서 배운 걷기는 하루 5,000보부터 시작하세요. 3화에서 배운 수면 시간을 확보하세요. 15화에서 배운 식사 순서만 지키세요.
이 네 가지만 하세요. 욕심내지 마세요. 제 첫 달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체중은 2kg 빠졌어요. 혈당은 평균 15 감소했고요. 수면 시간은 30분 증가했어요. 둘째 달은 운동 추가예요. 목표는 근육 만들기입니다. 6화에서 배운 근력 운동을 주 3회 하세요. 5화에서 배운 걷기를 하루 10,000보로 늘리세요. 식후 걷기는 필수예요. 제 둘째 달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체중은 추가로 3kg 빠졌어요. 혈당은 평균 30 감소했고요. 근육량은 1kg 증가했어요. 셋째 달은 완성 단계예요. 목표는 자동화입니다. 모든 루틴이 습관이 돼요. 스마트워치 없이도 몸이 알아요. 먹고 싶은 것도 자연스럽게 조절돼요. 제 셋째 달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체중은 시작 대비 10kg 빠졌어요. 혈당은 공복이 90대, 식후가 130대가 됐어요. 허리둘레는 12cm 줄었고요. 안정 심박수는 62가 됐어요. 수면 점수는 75점이 됐어요. 석 달 후에 저는요, 약도 반으로 줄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놀라셨어요. 이렇게 빨리 좋아질 줄 몰랐어요. 지금은 약도 거의 안 먹어요. 정기검진만 하면서 유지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첫 달이 제일 힘들어요. 하지만 1화에서 배운 스마트워치가 동기부여해줘요. 수치가 좋아지는 게 보이면 재미있어져요. 게임하는 것처럼요. 우리가 함께 걸어온 길을 돌아볼게요. 여러분, 정말 놀라운 여정이었죠. 시즌 1에서는 기본 시스템을 구축했어요. 1화에서 스마트워치로 숨겨진 건강 신호를 발견했어요. 2화에서 걷기로 혈압을 잡았어요. 3화에서 수면을 개선했어요. 4화에서 모든 걸 하나로 통합했어요. 시즌 2에서는 주요 질환을 관리했어요. 11화에서 고혈압 완전 정복했고요. 12화에서 심혈관 건강을 다뤘어요. 13화에서 치매 예방을 알아봤고요. 14화에서 관절 건강을 지켰어요. 시즌 3에서는 당뇨를 완전 정복했어요. 15화에서 혈당 스파이크를 식사로 잡았어요. 16화 오늘은 인슐린 저항성을 운동으로 극복했어요. 그리고 5화와 6화는요, 당뇨 극복의 핵심이었던 운동법이었어요. 이 모든 게 하나로 연결돼요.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저도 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나이는 핑계가 아니에요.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에요. 늦었다는 생각 버리세요. 시작이 반이에요. 커뮤니티에는 다양한 분들이 계세요. 모두 성공하고 있어요. 특별한 성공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한 어르신은 6개월 만에 당뇨약 완전히 끊으셨어요. 또 다른 분은 석 달 만에 허리둘레 15cm 감소하셨고요. 또 한 분은 1년 만에 혈관 나이 20년 젊어지셨어요. 이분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1화부터 16화까지 실천했어요. 스마트워치 차고요. 매일 걸었어요. 근력운동 했고요. 식사 순서 지켰어요. 잠 잘 잤어요. 딱 이것뿐이에요. 마지막으로 약속드릴게요. 제가 여러분과 함께 걷겠어요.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주제로 찾아올게요. 하지만 기본은 똑같아요. 스마트워치, 걷기, 근력운동, 올바른 식사, 충분한 수면.
이 5가지만 지키면요, 모든 건강 문제가 해결돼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요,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돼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요. 옆에 있는 종 모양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성공 사례도 나눠주세요. 저는 이렇게 해서 혈당이 떨어졌어요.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이런 댓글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용기가 돼요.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시리즈로 찾아올게요. 골든에이지의 또 다른 고민들을 함께 풀어갈게요. 기대해주세요. 마지막 인사드릴게요. 기억하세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아요. 하지만 매일 조금씩 나아져요. 오늘보다 내일이요. 내일보다 모레가요. 조금씩 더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 여정에 제가 함께 할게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골든라이프 라디오가 여러분의 건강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1화부터 16화까지요. 우리 함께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이제 실천만 남았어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지금이 가장 젊은 때예요. 다음 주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여러분의 건강한 골든라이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